자, 고일 구월 이십이 년 사십 번 같이 한번 보자. My colleagues and I, 나의 동료와 나는 주어지 ran 뭐 했습니다. 진행했습니다. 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치? 뭐 하는 실험이냐면 testing에서 여기는 분사로 앞에 있는 experiment 꾸며주는 거지. 실질적으로 원래 그대로 쓰자면 which was testing이 되겠지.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는 뒤에 ing나 pp 있을 때 혹은 형용사 있을 때 생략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뭐 하는 testing하는 그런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뭐를 testing한데? Two different messages, 두 개의 다른 메시지를 testing하는 실험이고 이 피피는 이 실험을 이 실험이 뭐 의도하고 있는, 의도되어진 실험인 거지. 뭐를 의도하고 있는 실험인 거야? To convince thousands of resistant alumni to make a donation. 즉 납득시키는 것을, 설득시키는 것을 의도하는 두 개의 다른 실험이래. 누구를 설득하는 거냐면 수천 명의 저항하는 졸업생. 오케이. 수천 명의 저항하는 졸업생이 to make a donation 뭐 하도록, 그치? make a donation 기부하다지. donation 기부를 만들다, 기부하다. 기부하도록 설득하는. 그래서 숙어 하나 짚고 가야지. 항상 요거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되겠고 thousand of resistant alumni가 목적어지. 그래서 convince 목적어 to부정사야. 누가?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하도록 뭐하다? 설득하다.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설득하다. 여기서는 누구야? 목적어 alumni가 졸업생이 to make a donation 기부하도록 convince 설득하는 것을 의도하고 있는 두 개의 다른 메시지를 testing하는, 실험하는 그런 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오케이, 다시 가서 one message 하나의 메시지는 강조했습니다. The opportunity 그 뭐를, 기회를 강조했습니다. 뭐 할 기회야? To do good 좋은 일을, 좋은 것을 할 기회인 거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고 좋은 것이 뭐야? 기부하는 거 좋은 거다 이 소리지. 그런 걸 할 기회를 강조했고 그리고 다시 donating 기부하는 것은 어 올리자. Sorry. Donating 그지? 기부하는 것은 would benefit 이익을 줄 것이다. 학생들에게, 그다음 faculty 교직원들에게 그리고 staff 직원들에게 이익을 줄 것입니다. The other 그지? 라는 내용의 뭐 좋은 일인 거지. The other emphasized 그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 나오면 그 다른 게 아니라 그 나머지 하나가 되는 거야. 항상 우리가 부정대명사 얘기할 때 두 가지 종류가 있으면 one, the other로 표현하지. One message, the other message인데 메시지 생략.
그 나머지 하나의 메시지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조 똑같아. Emphasized, emphasized, opportunity, opportunity. 기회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 한 기회? To feel good. 기분 좋아질 기회인 거죠. 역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Donors 어떤 말이냐면 이건 기부자들은 would enjoy 즐긴다. The warm, the warm glow of giving. 주는 것에, 기부하는 것에, 주는 것에 따뜻한 glow 온기지, 온기. 따뜻한 온기를 즐길 것이다. 이런 두 가지를 가지고 실험했다 이거야. The two message 다른 메시지 각각 줬겠지. The two messages 그 두 개의 메시지는 were equally effective 똑같이 효과적이었대. 어떤 걸 쓰든 효과적이었대. 그래서 어떤 효과적이었냐면 in both cases 두 경우에 있어서 좋은 일 해라 하고 기분 좋아진다. 이 두 가지 경우에 있어서 육 점 오 뭐야 six point five percent of the unwilling alumni 즉 육 점 오 퍼센트의 누구, 그치, 내켜하지 않았던 졸업생들이. 여기 형용사야. 수량 형용사 six point five percent of, 그치, 수량 형용사고 the unwilling alumni 마음 내키지 않았던, 기부하는 게 별로 unwilling 했던, 마음 내키지 않았던 그 졸업생들이 end up 뭐뭐 ing 결국 뭐다? Ing 하다지. 결국 뭐했습니다? 기부했습니다. 육 점 오 퍼센트의 마음을 돌릴 수 있었다 이 소리지. Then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우리는 결합했습니다. 그것들을 결합했대. 그 두 개의 메시지를 결합한 거지. Because 왜냐하면 two reasons are better than one. 두 가지 이유가 좋은 거니까 좋은 거 많으면 많을수록 더 할 것 같잖아. 그래서 두 가지 이유가 are better 더 낫다. 나았기 때문에 뭐보다? 하나보다는 더 낫다라고 생각한 거지. 나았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그 두 메시지를 combined 결합했습니다. Except except 접 뭐야 <clears throat> 연결 부사로 쓰여서 무슨 뜻? 그러나 뭐뭐를 제외하고가 아니라 이거 그러나로 쓰였어. 뭐고 이런 애들 아이고 연결 부사가 되겠고 그러나 they weren't 뭐였습니다? 좋지 않았다란 말이 되겠지. They were not better의 생략이겠지. 아, better 할 줄 알았더니 그 두 가지 이유는 were not better 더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뭐 했을 때 we put the two reasons 우리가 두 개의 메시지 이유를 메시지 reason으로 바뀌었지. 함께 놓았을 때 the giving rate 그 기부율이 dropped 떨어졌습니다. Below three percent 뭐 아래로? 삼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대. 그러니까 절반 이하로 떨어져 버린 거지.
Each reason, 각각의 이유는 alone, 각각의 이유 각, 뭐, 단독으로는 was more than 뭐뭐 이상이란 뜻이지. Twice, 두 배 이상이었습니다. 두 배만큼 효과적이었다. 두 배 넘게 두 배 이상으로 효과적이었다. 그치? 배수사 나오고 as as 하면 두 배만큼 더 이상 뭐뭐 했다, 그지? 여기선 두 배 이상만큼 뭐 했습니다? 효과적이었습니다. The two combined, 그 두 개가 두 개 합쳐져진 두 개보다 음, 합쳐진 여기 여기 소리 피피가 아니겠네. 어, 음, 피피가 아니라 주어 동사로 봐야겠네. 그 두 개가 합쳐졌던 것보다 두 배 이상 효과 이상만큼 효과적이었습니다. The audience was already skeptical. 그 청중은 이미 뭐였다? Skeptical, 회의적이다 이거예요. 회의적. 그 청중은 이미 회의적이었습니다. When we gave them, 우리가 그들에게 그들에게 준 거지. 간접 목적어. Different kinds of reasons, 다른 이유들, 뭐 할 다른 두 가지 이유, 기부할, 그치? 다른 이유들의 뭐 다른 종류의 이유를 주었을 때 우리는 trigger, 유발시켰대. 뭐를 유발시켰길래 더 떨어졌는지 보자고. Their awareness, 그들의 인식을 뭐 한다는 인식이야? That하고 앞에 있는 awareness 꾸며주고 있지. Someone was trying to persuade them. 누군가가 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이다. 실제적으로 문장 구조는 was trying이 진행형 동사고 try 뒤에 목적어로 to부정사 가지고 있는 거지. to부정사 요만큼의 목적어인 거고. 해석은 뭐뭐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중이다. Be trying to persuade. 설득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중이다. 이거 해석은 뭐뭐하기 위해서지만 얘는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이야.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 거. 해석은 뭐뭐하기 위해서지만 조심해야 돼. 같은 거 찾으려면 명사적 용법 찾는 거야. 얘는 to, 이 to는 어, 그들의 인식을 유발했다. 어떤 인식이냐면 누군가가 그들을, 그치? 그 기부하려고 기부해야 된다고 그 설득받던 사람들, 누군가가 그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인식이 뭐였다? 유발됐고 and 그리고 그들은 shielded, 그치? shield 했다고 보호했습니다. 그들 자신들을 뭐에 대해서? 그 설득하려는 것으로부터 그들 자신을 노력했다. 왠지 왠지 막 꼬드기고 하는 것 같으면 더 안 하게 된다 이거지.
In the experiment 뭐야, 그 실험에서. 어떤 실험? Mentioned 언급되어진 실험. Above 위에서 언급되어진 실험에서 when 뭐 했을 때 the two different reasons 그 두 개의 다른 이유들이 뭐 하려는 두 개의 to donate 기부하라는 그 두 개의 다른 이유들이 were given 주어져 졌습니다. 동시에 주어져 졌을 때 the audience 그 청중들은, 그지? 동시에 주어졌을 때 그 청중들은 was less likely to 나왔지. Be likely to, be likely to 무슨 뜻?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지. 여기서는 less 했으니까 덜 뭐뭐 하기 쉽습니다. Be convinced 덜 설득되어지기, 덜 설, 설득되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덜 설득되기 힘들어진다고. 왜냐하면 알아듣지 오말 설득이 덜 될 거다. 왜냐하면 they 그들은 could recognize 뭐한데 알아차릴 수 있대. The intention 그 의도를 알아차릴 수 있대. 어떤 의도야? To persuade them 그들을 설득하려는 의도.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그들을 설득하려는 그 의도를 알아차릴 수 있었기 때문에, 그치? 설득되어질 가능성이 더 낮았다고. 뭐말 가능성이 있다면 설득되어질 가능성이 더 낮았습니다. 까지 이렇게 마무리하고 사십일, 이 번으로 가보자고.